안녕하세요. 오늘 이, 이 방식으로 어, 조금 어, 이건 맛이 없는데 어, 조금 팔아볼게요. 알죠? 한번 먹어볼게요. 고고고! 한번 먹어볼게요. 알죠? 음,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음,
안녕 친구들, 유노지노티비의 윤호예요. 오늘은 뻥튀김에 어, 발라먹기 좋은 크림치즈를 한번 찍어서 먹어볼 거예요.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 Let's go! 잠시만요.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출동! 예! 지금 뻥튀김이랑 어, 이거 방금 진호, 진호, 진호 씨가 먹었다가 남겨준 뻥튀김이에요. 어, 그래서 저는 새 거를 먹을게요. 세게. 자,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냥 파면 어, 찢어 부셔지나요? 그래서 숟가락이 있습니다. 한번 먹어, 크림에 뿌려서 먹어볼게요. 일단 뻥튀김 먼저 맛을 볼게요. 음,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어, 쌀맛 나요, 쌀. 이제 이거랑 같이 먹어볼게요. 자, 요 가운데만 해주고요. 이제 요걸 한쪽이 부셔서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네요. 음.
이게 뭘까요? 이것도 소개해줄게요. 요거는 발라먹기 은종이 크림치즈. 요거랑 약간 똑같네요. 봐봐요. 이건 무슨 맛이 날까요? 음, 음, 음. 잠시만요. 물 좀 먹고 올게요. 오늘은 뻥튀김에 발라먹는, 발라먹는 종의 크림을 먹어봤는데요. 내일은, 내일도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내일은 요걸 먹어볼 거예요. 그럼 모두들 안녕. 구독과 좋아요 팡! 구독과 좋아요 꾹꾹.